반갑습니다. 세력의 매집 신호를 포착해 드리는 주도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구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이수페타시스 되겠고요. 자, 이수페타시스 지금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자면, 자, 오늘 오일선 위로서 가는 흐름에서 약간의 좀 이탈은 좀 일어났어요. 자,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지금의 흐름 과정에서 다소나마 이탈을 좀 줄 수도 있다. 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제 방송 마다마다에서 당부드리듯이. 자, 어제 이어서 오늘 또한 뭐 큰 흐름에 뭐 어떤 그 낙폭이 만들어진 건 아니었습니다만 계속해서 이 흐름이 이렇게 이어진다라면은 자, 이 구간에서 어떻게 자, 행보할 수 있다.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도 또한 쉽게 말씀드리자면 앞으로의 상승을 위한 전 단계에 대한 지지세를 다시 한번 확인한 이후에 다시 흐름을 위로서 전개해 나가는 그런 과정을 밟을 것이다. 그리고 이 안에서 또한 잘 찾아보면 매수 유효 자리로서 유효 자리가 또한 나타날 것이고요. 자, 전반적인 지금 시장의 흐름이 보면 지수가 계속해서 소폭이나마 상승해 가면서 조정의 국면을 좀 벗어나는 흐름 또한 있어요. 자, 피씨비 회로 관련해서 외국인들의 집중적인 매수세가 잘 나타나주고 있었습니다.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자, 지수의 어떤 그 소폭의, 소폭이나마 상승세, 다시 조정 국면에서 벗어난다는 의미에서는 기관이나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다시금 또한 순간 붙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전망이 또 나타나주고 있어요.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직 좀 미진한 결과로서 흐름을 좀 이어갔다. 매수세가 많이 받침세로서 받아주지 못했다. 특히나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뭐 괜찮습니다. 지금 흐름상 뭐 크게 이탈을 이뤄낸 것도 아니고 이 구간에서 당연한 결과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큰 폭의 어떤 낙폭이 없는 한은 계속해서 이 흐름 계속 전개해 나가다가 다시금 단계를 밟아가면서 뭐 이쯤에서 자, 육만 삼천 원, 육만 오천 원 이쯤에서 다시금 양봉을 만들어 가면서 이 구간을 넘어가는 흐름, 뭐 터치 후 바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이 구간에서 잠시 잠깐 또 밀리거나 그런 다음에 다시금 크게 올리거나 매수세에 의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가정이 어쩌면 이제 하나의 하나의 가정을 밟아가는 그런 흐름 속의 연속성을 또한 갖고 있다. 계속해서 이 가정은 되풀이 될 것이며 올랐다 내렸다 하는 그런 과정을, 그렇기 때문에 좀 조금 더 이 자리에서 인내심으로서 바라보신다면 지금 현재 뭐 신규로서 신규 진입, 즉 투자의 의견을 갖추시고 비중을 늘리시거나 아니면 재진입, 재투자로서 물량을 확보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한 그런 부분들 제가 제 무료 가족방에서 안내를 현재 해드리고 있죠. 자, 이 구간을 현재 저는 어찌 보면은 일 차적인 지지세에 대한 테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확고하게 이 자리까지 잘 받쳐주고 오일선 위로 회복한 다음에 차트를 정배열로 만들므로써 한 번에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또한 만드는 과정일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염려되는 부분은 없습니다만 우리 주주님들은 또 보시는 관점에서 물량을 이제 좀 많이 갖추시고 계신 분들께서는 좀 불안할 수도 있죠. 그런 부분, 멘탈 부분에서 좀 흔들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저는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항상 이 부분에 있어서 주의하시면서 대응해 나가시라고. 자, 이수페타시스 현재 에이아이 산업의 도래에 따른 이와 같은 열풍이 기대된다라는 이렇게 헤드라인 뉴스 제목이 지금 달려 있어요. 자, 보시자면은 글로벌 빅테크가 인공지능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를 확대하자 서버와 기판 등 핵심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의 주가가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즉 서버와 그래픽 처리 장치인 지피유에 투입되는 적층 세라믹 콘덴서 엠엘씨씨와 인쇄회로 기판 피씨비를 생산하는 삼성전기와 이수페타시스가 그 안에 포함된다. 여기서 말하는 지금 현재 엠엘씨씨는 이제 삼성이, 삼성이 좀 갖고 있는 부분이고, 자, 인쇄회로 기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수페타시스가 대표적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나눠서. 자, 현재 지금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 산업, 산업군은 곧 산업의 뭘까요? 쌀이에요, 쌀. 쌀은 뭐죠? 우리 그 사람들에게는 주식이 되는 것이고 없어서는 안 될 주요 동력원이에요. 자, 이 산업을 계속해서 어찌 보면 미래의 먹거리가 돼가는 아주 중요한 산업이 될 수밖에 없다, 이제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수페타시스, 그렇기 때문에 이 인쇄회로 기판이 많은 주요 빅테크 기업에서 필요로 해요. 계속해서 서버와 기판 이런 핵심 부품이 그래픽 처리 장치에 투입이 되기 위해서는, 그리고 이 피씨비라는 건 결국엔 사람의 혈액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 거예요. 이게 있어야만이 사람이 살 수가 있는 거잖아요. 혈액순환이 된다 하면서. 자, 이런 순환 장치가 뭐 인쇄회로 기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불보듯 뻔하지 않습니까? 지금 계속해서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미 도래하고 그 과정이 지나서 이제 어떤 목표를 갖고 어떤 시대를 열 것이냐에 대한 부분에 있어 그런 과정이 있어서 이미 매출과 수요는 불보듯 뻔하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현재 이수페타시스의 지금 현재 주가는 저가가 되는 것이죠. 저가 기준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또한 먼 훗날 이 자리에서 좀 더 위에 있을 때 이 자리는 곧 초장기 매물대로서 든든한 지지세가 될 것이고요. 이미 이 저가를 벗어난 이후에 올라가면서 또한 받침세를 계속 만들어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쉽게 무너지지 않는 매물대고 또한 계속 완성되어 간다. 계속해서 이수페타시스의 미래는 좋아질 것입니다. 그 매출 신장에 따른 부분에 있어서 공격적인 또한 시장 선도를 위해서 또한 기업이 많이 공을 들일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의 어떤 그 기업 가치라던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주가의 지금 흐름세는 다소 답답해 보이는 그런 과정을 겪을 수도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지금 자리가 어떻게 보면 제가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위에서 바라봤을 때 최아래에 있는, 아랫단에 있는 그런 매물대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거예요. 지금의 자리가 제일 낮은 가격이었다 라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의 인내심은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수급상을 보면 제가 앞전에 얘기한 거와는 다르게 이렇게 외국인, 기관, 프로그램, 그냥 투신, 보험, 연기금 할 거 없이 다 매도 포지션으로서 나아가는 흐름, 즉 매도가 좀 더 우위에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방향이 아래로 쏠릴 수밖에 없었고요. 하지만 어제에 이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 그 두 배 이상을 개인이 쓸어 담았어요. 자, 지금 계속해서 매수 자리를 보고 있는 거예요. 신규나 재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이 지금 노려보고 있는 거예요. 개인들도 또한 계속해서 물량을 싣고 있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자면 아직 시장의 관심이 이 피씨비 회로 쪽에 피씨비 산업을 담당하는 이수페타시스에 쏠려 있다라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단기적인 성장 가능성도 염두했을 때 지금의 주가에서 바라봤을 때 좀 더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방향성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수익은 곧 얻어갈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 또한 상당히 지금 시장에서 지배적으로 그런 시각이 넓혀져 가고 있다는 게 사실이에요. 자, 지수의 흔들림에 의해서 약간의 하락폭은 있고 그런 부침 과정이 있을 수는 있다고 봐요. 하지만 또 무엇보다도 꼭 이수페타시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전 종목이 또한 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아직까지도 즉 시장의 안정성이 확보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수에 대한 부분 항상 맨 앞전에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오늘 어떻다, 앞으로 흐름은 이렇게 될 것이다. 그 영향으로 하여금 뭐 전체 종목 장세가 나중에는 만약 지수가 많이 올랐을 때 종목 장세가 또한 일어날 것이고요. 강세로서 아직은 그런 장이 이제 시작으로 가기 위한 단계에 또한 머물러 있다. 아직까지는 또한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자, 차트를 계속해서 보시자면은, 자, 주봉상, 월봉상 흐름 보면 아직 그 왜곡은 없어요. 크게. 그러니까 크게 이 자리에서 이탈을 해 나간 흔적은 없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 자리를 유지하고 있어요. 지금 주봉상의 흐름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같은 날 이후에 이제 다음 거래일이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 되겠죠. 월요일 날은 다시금 또 끌어올릴 수는 있어요. 큰 폭의 상승보다도 단계적인 또한 이처럼 올라가는 흐름으로서 폭은 좀 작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은 지금 현재 이수페타시스는 이 자리가 견고해요. 견고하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또한 이 자리 한번 무너지면 크게 이탈이 나올 수도 있다고 경고를 합니다만, 지금 이 자리가 결코 고가의 자리는 아니거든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자리는 이제 곧 시작점이라는 거예요. 다시금 상승을, 상승 단계를 높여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자, 매수로서 지금 개인들이 계속해서 들어와 주고 있어요. 수급이 빠지면 들어와 주고 팔면 또 다시 들어오려고 애를 쓰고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저는 또한 이렇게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시작점이라고. 주가가 큰 상승으로서 나아가는 흐름을 또한 보이기 위해서는 제가 첨언을 하자면 여기서 부침은 겪을 수밖에 없는 거고, 맨 아랫단에서 올라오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렸습니까? 하지만 이 자리에서 어떻습니까? 계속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줬어요. 세력이 만약에 흔들고 빼고를 반복을 했다라면 투매도 나오는 상황에서 뭐 이쯤 돼서 크게 하락했을 수도 있죠. 근데 하지만 이처럼 견고한 흐름은 지지세를 계속해서 바탕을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수급의 주체가 빠지면 빠질 것 같으면 계속 들어와 주는 거고, 무엇보다도 무조건 산다는 거예요. 지금 가격이 매우 매력적이기 때문에 결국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기쯤 왔을 때는 다소나마 이제 행보를 겪을 수밖에 없는 게, 자, 여기서 사 들어왔던 사람들은 여기, 여기쯤 와서 차익 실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일 차적으로. 그렇지 않을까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은 보통 여기쯤 와서 이제 여기서 이제 결정을 내려요. 자, 이제 매수 자리다. 여기쯤에서 사시면 좋잖아요. 근데 보통은 여기서 넘어가는 그 흐름을 봐가면서 그때 매수를 진행을 하세요. 비중을 싣고. 자, 이런 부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저는 육만 팔천 원이 넘어갔을 때 공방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공방, 치열한, 왔다 갔다 하는 공방. 자, 그 칠만 원이 확실히 확고하게 자리 잡혔을 때 다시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십삼만 원 뭐 이렇게 넘어가는 흐름. 근데 이 지금 현재 구간 우리가 바라보는 칠만 원 이상의 자리에서는 매수에 대한 시선이 있기 때문에 매수 의견에 따른 시선이 아직도 많이 있고 또한 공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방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주의하시면서 저는 바라보시면서 대응해 나가시길 좀 바라보겠고, 또한 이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아울러는 상황 이천 보이시는 무료 가족방에서 이미 안내를 다 드렸던 사항들이에요. 그래서 방송에서 또 한번 다시 내용 보충해서 알려드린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제 무료 가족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장전을 포함한 장후까지 브리핑 내용을 매일같이 참고하시면서 대응해 나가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시점이 이렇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예의주시하면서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또한 갖추고 계신다라는 것이고, 또한 매수 의견으로서 바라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또한 이수페타시스를 추천함과 동시에 매수 타점을 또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에 매일매일 흐름 장세 속을 분석하시면서 정보를 다니시는 분들, 우리 주주님들 많으신데 혹시라도 뭐 악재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거 많이 찾아보시고 하시는데, 저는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 드는 거예요. 방금 전에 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안에서 토탈해서 다 해결을 해드리기 때문이에요, 저 도영이가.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런 복잡한 거 싫고 나는 마음 편하게 정보를 받고 또한 브리핑을 들으면서 매수 타점을 또한 원한다 하시면 지금 보이시는 제 무료 가족방에 입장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대부분이 그러실 거예요. 자영업이나 이제 직장인분들 상당히 많으신데 매일같이 매수창 들여다보시면서 대응해 나간다는 건 사실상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무료 가족방에 들어오시면 무엇보다 장점이 뭐냐면 실시간 알림이 뜹니다. 그래서 그런 알림에 의해서 즉각적인 실시간 대응이 또한 될 것이고요. 이에 따른 부분은 제가 이 안에서 항상 브리핑으로서 또한 코멘트를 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장전이나 장중 또한 장후에 종합적으로. 그리고 앞으로의 이제 시나리오를 제가 만들어 드리면서 또한 대응해 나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토탈해서 편하게 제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물론 참여하시는 데는 누구나 들어오시는데 어떤 가입 조건 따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무료로서 누구나 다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무료 가족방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에 제 무료 가족방 참여하는 방법은요, 매우 간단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에 사삼공구에 공구칠일로 지금 보시는 종목 이름 이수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되는 대로 실시간 입장 안내 해 드릴 것이고요. 또한 제 방송을 보시다 보면은 밑에 댓글란에 이처럼 고정 댓글로서 링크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링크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고 바로 보내기가 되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문자를 이쪽을 통해서 이수라고 또한 문자 남겨주시면 좀 더 빠르게 입장 안내 해 드릴 수 있다는 점 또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오늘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지금 자리에서 흔들릴 이유 분명히 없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시장 흐름 또한 매우 예의주시해야 되는 상황이긴 하나, 자, 구월에 이제 금리가 인하 부분에 있어서 이미 팔월 달부터 시사하고 있었어요. 자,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 하지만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벌써 이제 확정으로서 좀 돌아서는 그런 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기업이 활동하기에는 금리 인하만큼 좋은 호재가 없어요. 또한 이미 이 흐름 장세를 또한 이어갈 것이고요. 확실하게 확정이 된다라면. 그렇기 때문에 지수의 받침에 의해서도 지금의 주가는 좀 더 위로 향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수가 받침이 돼야지 그만큼 매수세가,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뒷받침돼서 단단하게 이루어지면서 한층 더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요. 강하게. 그렇기 때문에 전 구월을 좀 더 좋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자리보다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 또한 저는 기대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의 흐름 절대 주가 흐름에 왜곡 없이 아직도 방향성을 갖고 움직이는 현재 가정이 있다. 이렇게 결론 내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함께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하신 우리 모든 주주님들께 끝으로 감사드립니다.